안녕하세요. 이지쌤입니다. Grammar 96번 부대 상황을 나타내는 분사구문. 부대 상황이란 덧붙여진 상황을 말합니다. 이렇게 나왔고 문장의 앞부분에 올 수도 있지만 주로 문장의 뒷부분에도 위치한대요. 책에 보면 덧붙여진 상황을 세 가지 경우로 설명하고 있어. 책의 예문을 보면서 같이 가볼게. 109페이지. 자, 첫 번째, 주어가 동시에 두 개 이상의 동작을 하는 경우야. 예를 들어서 먹으면서 TV를 보는 경우, 이런 경우가 되겠지. 이때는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라고 해석하면 된대요. 책의 예문을 봅시다. He ran out of the house shouting. 이랬잖아. 이때는 뭐예요? 소리치면서 그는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요. 그리고 이 문장이랑 똑같다는 거고. 두 번째, Jane is in the kitchen making coffee. 그러면 제인은 부엌에 있습니다. 뭐 하면서? 커피를 만들면서 부엌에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지. 자, 두 번째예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 도중에 다른 일이 발생했을 경우야. 즉, 먹는 도중에 TV를 켜는 경우. 이런 상황에서 쓰는 거죠. 이때 해석은 어떻게 해요? 뭐뭐 하면서, 뭐뭐 하던 중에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더 긴 기간의 일을 분사 구문으로 나타낸대. 책의 예문을 봅시다. Tom hurt his knee playing basketball. 이렇게 하면 탐은 무릎을 다쳤습니다. 뭐 하면서? 농구를 하는 도중에, 농구를 하던 중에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요. 자, 다친 것보다 농구를 한 게 더 긴 기간의 일이잖아. 그래서 여기 이렇게 playing basketball 이라고 표현이 됐고 이거를 접속사를 이용해서 다시 표현하면 이렇게 되지요. 자, 세 번째. 동작이나 사건이 연속해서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즉, 먹고 나서 TV를 켜는 경우, 이때는 뭐뭐 하고 그리고 라고 해석하는 거지. 책의 예문을 보면 She turned off the light listening to the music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때는 어떻다는 거야? 그녀는 불을 껐습니다. 그리고 뭐 했다는 겁니까? 음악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이거를 접속사 살려서 다시 표현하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지. 됐지요? 96번 여기서 마칠게요.